안녕하세요. 자동차 실내 분위기를 책임지는 ambient 전문점 야무진튜닝 경기광주점입니다. 오늘 영상은 ambient 모드 중 최상위 모드 무빙 엠비언트 글로우 모션이 적용된 더 뉴 팰리세이드입니다. 영상의 팰리세이드는 순정 ambient가 적용되어 있지 않아 분위기 반전을 위해 글로우 모션을 선택하셨습니다. 글로우 모션은 벤츠 S클래스의 ambient를 모티브로 개발된 국내 최초 ambient 모드입니다. 다양한 컬러가 물 흐르듯 자연스러운 무빙 모션을 연출하며 따라만 한 게 아닌 글로우 모션만의 기술력을 갖췄습니다. 글로우 모션의 대표 기능 중 하나인 주행 반응 모션 중 몇 가지 모션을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모션이 차량 내부에 자연스럽게 연출됩니다. ambient의 높은 퀄리티를 위해 한 가지 작업 방식만 고집하는 게 아닌 차량 구조에 맞춰 방식이 정해집니다. 팰리세이드에 적용된 방식은 비노출 ambient로 순정 ambient 라인과 동일한 라인으로 적용됩니다. 내장재 안쪽을 정밀하게 가공하여 LED를 매립하여 완전한 비노출로 작업을 진행합니다. 어떠한 라인 노출 없이 완벽한 차량 컨디션을 유지하면서 하단으로 은은한 빛만 노출됩니다. 튜닝을 했다고 얘기하지 않으면 순정이라고 해도 믿을 만큼의 퀄리티를 자랑합니다. ambient 설정은 순정 모니터와 글로우 모션 전용 어플 두 가지 방식으로 설정 가능합니다. 모니터로 기본적인 단색 설정 및 밝기 조절, 어플로는 패턴 설정, 색상 커스텀 등 디테일한 설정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야무진튜닝 경기광주점이었습니다. 이벤트 소개와 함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